저기요, 있잖아요. 저희 들어오기 전에
뭐라고?
나갈게요.
아니, 나갈게요.
아, 그래? 그래.
가자! 나가자, 얘들아. 뭐야,
네.
오.
와. 안녕하세요.
안녕.
와.
와, 좋아.
와.
아, 딱 좋아. 햄버거 내 거. 아, 내 거? 햄버거 내 거. 햄버거 내 거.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내 거, 내 거. 엄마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내 거야.
아, 완전 좋아.
와.
야, 앉아.
야, 노래. 짐 풀고, 얘들아. 얘들아, 짐 풀고, 얘들아. 얘들아, 짐 풀고. 와, 아늑해, 아늑해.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여기?
밖에랑 분위기 완전
여기 딱 좋다. 와, 완전 좋아.
얘들아, 빨리 들어와.
야, 빨리 들어와. 추워.
야, 문 닫아.
야, 문 닫아. 야, 저 신발 정리해.
오.
와.
신발 정리. 또 해야 돼. 양말을 빵. 아니요, 이제 신발 정리.
아, 이거
신발 정리. 신발 정리 아니요.
기회 줬잖아.
카메라 보세요.
안녕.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Nice to meet you. 갑주가? 갑주가?
빠갈 것 같아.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Hey, hey, hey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신나게.
Yes, 예.
인사해줘 카메라에.
끝나고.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이제는 우리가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자, 이제 말해요.
잠깐만, UCC 제작 동아리
다시. 하나, 그치.
화이팅! Forever! 화이팅! Forever! 아, 잠깐만, UCC 그거야? 제작 동아리 연애가 앞에 넣어야 돼. 천안용중! 천안용중! 앞에가 천안용중!
야, 용곡 화이팅 한 다음에 forever 하는 거야.
알겠어. 화이팅 다음에 forever. 화이팅 하나, 둘, 셋,
용곡중!
충청남도 천안. 아니야.
왜 그러시죠?
야, 우리 화이팅 forever야?
어, 화이팅 하나.
Forever. 오케이.
손 해야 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할 때 뭐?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그냥 화이팅. 그냥 눈치 따라서 하면 된다.
미나 이쪽으로 와라. 그냥 말을 하지 마.
그냥 에버.
여기 생각이 좀만 들어. 마지막에 잘해야 돼. 너 얼굴 진짜 까매 보인다.
하면 돼.
천안 용곡중 화이팅!
시작.
천안 용곡중 화이팅!
사랑해요.
아니 그냥 해. 자연스럽게 하지. 이게
시작.
시작.
천안 용곡중 화이팅! 와! 선수! 사랑해요!
김미! 노래, 노래. 아니 그냥 가. 빨리. 아 뭐, 얘들아 좀 자연스럽게 맞춰서 하지 말고.
지금 찍고 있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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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끊을게요.
네.